안녕하세요, 모리아닛츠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기다려가지고 요거를 이미 뜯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할게요.
제품은 덴마크 가죽 브랜드 무드이고요. 뜨개인이라면 하나쯤 갖고 싶은 제품이 있죠? 네, 저도 이번에 하나 장만해 보았습니다.
제 코바늘, 대바늘 보관할 수 있는 파우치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택이 달려 있습니다. 네, 루시 위스키 색상이고요. 사이즈는 한 사이즈입니다. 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가격대가 사실 막 엄청 저렴한 건 아닌데, 근데 가죽 퀄리티가 완전 최상급은 사실 아니에요. 저도 가죽은 뭐 많이 안 써봤지만 이렇게 살짝 까임이나 이렇게, 그래서 여기 끝부분이 사실 사용하다 보면은 좀 많이 해질 것 같긴 하지만 요것도 또 나름의 그 가죽 느낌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감안하고 사용하려고 구입을 했고요. <clears throat> 정리를 하나하나씩 하면서 이제 바늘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저는 요즘에 히야히야 바늘하고 그리고 완전 통 바늘이죠. 줄바늘이죠. 줄바늘 홀쯔 줄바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사실 치아오구랑 타쿠미를 많이 사용했는데, 치아오구랑 타쿠미는 일단 팁이 조금 짧아서 손땀이 자꾸 조금 바뀌는 것 같아서 타쿠미는 이제 잠시 더 보관하고 있고요. 그리고 치아오구도 끝이 사실 좀 뾰족한 편은 아니어서 점점 좀 뾰족한 걸로 바꾸게 되더라고요. 뾰족하고 가볍고, 그리고 줄도 케이블도 가볍고 가벼운 걸로 많이 좀 계속 바꾸게 되었고요. 그래서 바늘을 보여드리면 히야히야 지금 얘가 15cm 팁 제일 잘 쓰는 거고요. 얘는 숏팁. 네. 길이 차이 좀 나죠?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얘가 3.75긴 한데 가지고 있는 요거 4mm 3.75 엄청 뾰족하죠? 끝이? 원래 기존에 있던 요 치아오구 4mm 이렇게 비교해보면 조금 더 잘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맨 밑에가 치아오구, 그 위에가 홀쯔, 그 위에가 히야히야, 이렇게 세 가지고요. 바늘 무게는 사실 치아오구가 조금 더 무거운 편이고 히야히야도 엄청 가벼워요. 가볍고 케이블도 가볍고, 지금 요 홀쯔도 이 자체 바늘도 엄청 가볍고 그 케이블도 가볍고, 근데 이 뜨는 요 자세가 좀 이 손가락을 많이 찌르시는 분들은 여기가 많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홀쯔 이 요즘에는 이렇게 연결하는 요 바늘보다도 아예 줄바늘 다 연결돼 있는 요걸 더 많이 사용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요 줄바늘은 옆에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좀 시끄럽죠. 이렇게 밑에 바늘 빠져나가지 않게 막아주는 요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또 요즘에 많이 쓰는 게 요 스틸 바늘이고요. 저는 주로 얘는 치아오구 위에 빨간색, 요 빨간색은 치아오구 밑에는 히야히야예요. 이것도 보시면 바늘 끝이 엄청 삐죽하죠? 지금 요거는 2mm, 2.2mm, 치아오구도 2mm. 이렇게 해서 요거는 장갑이나 양말 뜰 때 좀 많이 사용하고요. 또 이렇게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잘 안 쓰는 바늘은 하단에 미리수대로 3.75부터는 간에 여기는 막혀있진 않고 이렇게 여기서 받쳐줘요. 요즘에 줄바늘은 거의 히야히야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일단 같이 넣어줄게요. 4.5, 4mm, 4.5, 3.75. 더 조용한 상태에서 제가 이걸 촬영했으면 좋았을 텐데. 3.5, 3.5. 많이 넣고 빼다 보면은 기스가 조금 날 것 같긴 한데 3.25, 3mm, 2.7 이렇게 되었고요. 얘도 2.75. 3mm는 어디 걸려 있나 봐요. 네, 이렇게 해서 히야히야 바늘 정리해줬고요. 여기는 케이블.
케이블도 길이대로 이렇게 길이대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제가 사실 요거 따로 가지고 다니긴 하거든요. 요건 니트비트에서 줬던 굿즈 가위, 이건 머천드 앤 밀스. 여기는 그냥 가위 여기다 꽂으면 기스날 것 같아서 그냥 가위는 여기다가 넣어둘게요. 이렇게 가위. 그리고 코바늘도 그냥 따로 여기다가 보관할 거고요. 보통은 코바늘을 이제 여기다가 돼 있는 걸로 사진이 찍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보관하고, 요거는 누가바니츠에서 구입했었던 잘 쓰는 돗바늘만 여기다가 장식용이죠, 장식용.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줄자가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줄자가 되어 있었는데 여기에 줄자를 넣으면 너무 통통해질 것 같아서 일단은 패스를 하고, 얘는 그래도 따로 가지고 다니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코막은 핀 국내 거는 그냥 노란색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 사은품으로 많이 주는 거. 그거는 이제 코 잡고 나서 다시 뜰 때 방향 바꾸기가 되게 힘든데, 요 지금 크로바 거는 양쪽으로 이렇게 빠져 있어요. 예전에는 요게 좀 약했던 것 같은데 제가 다시 구입해 보니까 엄청 튼튼하고 좋더라고요. 고정도 되게 잘 되고. 이거는 이렇게 같이 보관하고, 안 들어가는 건 여기에다 넣을게요.
저는 게이지 때문에 자를 좀 잘 가지고 다니고요. 그리고 요거는 뭉치 공방에서 예전에 한번 판매했었던 요거 바늘 사이즈 확인하는 거, 이거는 선물 받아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가끔 실, 짜투리 실 감아 놓아야 될 때 우레노드 거 요거 사용하고, 요거는 히야히야 살 때 같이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더. 그리고 이 치아오구 바늘은 요즘 잘 안 사용하기 때문에 얘는 다시 보관함에 좀 넣어 놓을 거고요. 이렇게 요즘 잘 사용하는 바늘들만 보관해서 가지고 다닐 예정입니다. 한 번에 보이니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닫으면 좀 슬림한 편이고, 대신 조금 길이감이 이렇게 있어서 그냥 가방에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예쁘게 차신 가득한 장비 많이 구입하셔서 예쁘게 옷 뜨시고 소품도 예쁘게 만드세요. 안녕!